단단하네요.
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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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나가긴 나갈 것 같아. 오우. 아, 이거 몇 번 쓰면 이거 위아래 이거 빠지는 거 아닌가요?
아까 철사로 묶은 거 안 보셨습니까?
오우,
절대 안 빠집니다.
아니, 오우.
자, 아이 명수라. 아까 철을 자르려고 했는데 이게 쇠톱이 그냥 말만 쇠톱이지 아까 그 철이 안 잘립니다. 그래서 기계로 자르고 지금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이제 여기다가 이제 끈을 여기다가 묶을 겁니다. 그래서 이쪽에다가 한번 묶고 이렇게 묶어서는 요게 풀리겠죠. 해서 묶고 난 다음에 여기다 철사로 단단하게 매듭을 짓겠습니다.
이게 활실이에요?
그렇죠. 이런 시벌. 아, 뭐 이래 이거. 어쨌든 묶였나? 묶이긴 묶였네요.
약한 것 같은데? 아, 또 먹고 시나요?
이제 여기다가 또 이거를 매듭을 쳐서 완전히 안 풀리게끔 단단하게 테이프로 또 한번 고정하겠습니다.
자, 이제 휘어지는지 볼까요? 자, 쉬기 위해서 이만큼 한 이 정도 끄이면 되겠습니다. 이때도 부엌칼입니다. 우리는 공구가 없기 때문에 부엌칼을 씁니다. 이 끝은 벌어지기 때문에 라이터로 지지겠습니다. 아, 라이터의 화력이. 여기에 이제 끈을 매달 건데 이게 빠질까봐 이쪽에 홈을 좀 팠습니다. 자, 무릎으로 굽어서 이 홈으로 집어넣고 돌립니다. 그래서 이쪽에서 매듭을 짓죠. 이제 활 모양이 나왔습니다. 여기도 묶어준 다음에 아까처럼 철사로 단단하게 또 한번 돌리겠습니다. 이 철사가 약합니다. 내가 생각했던 그 철사가 아니에요. 이게 아까 해봤는데 끊어지더라고요. 이렇게 약한 철사로 갖다가 이걸 하기에는 좀 진짜 철사를 사와 있어야 되는데 얼렁뚱땅 하다 보니까 이게 어? 또 끊어졌어. 그러나 어차피 테이프로 묶을 거라서 별 상관은 없습니다. 자, 똑같이 아까하고 똑같이 테이프를 돌리겠습니다. 아무래도 철사를 묶었으니까 철사가 튀어나와서 다칠 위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같이 묶어주는 겁니다. 자, 활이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쭉. 어우, 잘 쉬네요. 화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까 말했듯이 이쪽부터 테이프로 감아갑니다. 왜냐면은 여기가 좀 거칠어서 손으로 잡았을 때 좀 손을 갖다가 스쳐 지나가는 구간이라 이게 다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또 미연에 방지하고자 이걸 또 움직이지 않게끔 하고자 이거를 묶어서 반듯한가 보고요. 일단은 했는데 마음에 안 드네요. 흔들거려요. 이거는 일단 실험이고 나중에 나무를 손질해 갖고 나무로 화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그 다음에 이쪽을 요걸로 홈을 만듭니다. 왜 홈을 만들까요? 날개를 만들어야 되죠. 날개를 만들 겁니다. 테이프로 양쪽을 겹쳐서, 아이 그지같네. 이거를 반듯하게. 남자라서 이게 잘 안 되네요. 아, 이렇게 날 안 따라주면 안 되는데. 예, 들어갔습니다. 들어갔고, 중요한 거는
이게 뭐예요, 이게?
중요한 거는
예. 자꾸 어디 가시는 거예요, 어디?
아까 만든 테이프 이게 좋은가? 이게 안 들어가는데 얘를 넣어보겠습니다. 들어가죠? 그런 다음에 이쪽을 아까 가위가 안 되는 관계로 이제 화살 빗도처럼 이렇게 잘라내죠. 날개처럼 만들기 위해서 잘라냅니다. 허접하긴 한데 뭐 해봐서 알죠. 그 다음에 아닌데, 잠깐만, 어떻게 되는 거지? 이게 끝까지 들어갔어.
아까 날개를 만든다고 했는데 도저히 저 같은 실력으로는 날개를 못 만들겠습니다. 그래서 날개 없이 그냥 쏘기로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진짜 절망적이네요. 다 좋아하는데 거기서 나를 안 따라줍니다. 그래서 화살을 두 개를 만들었는데 영 현찮아서 일단은 쏘는 것까지 보고 그 다음에 화살을 나무를 꺾어갖고 나무를 다듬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옛날 사람들은 다 나무로 했죠. 자, 이제 활과 화살이 준비됐으니 밭으로 가죠. 일단은 실험이니까 여기서 저기 벽을 맞춰보겠습니다.
이게 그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 거죠?
한 7, 80m?
그 활 쏘시고 마지막 그 자세 잘 취해 주세요. 그렇죠. 하늘로 쏘셔야죠.
이게 여기에 걸리는 걸 좀 이따 나무로 할 때는 이 홈에 좀 들어가게끔 만들어야 좀 두꺼운 나무로 해야 돼요. 이게 치명적이네요. 이게 걸리질 않으니까 치명적이에요. 이거 칼 좀 치워두고. 자, 갑니다. 어디 갔냐? 이렇게 힘이 없나? 이게 아닌데? 이거는 활이 아니죠? 아무래도 제가 힘을 덜 준 것 같습니다. 이게 홈이 없다 보니까
홈은 만들어 주세요. 그럼 홈도.
충분히 가죠? 이게 100m까지 갑니다.